이것이 바로 탄두무게 최대 구 톤 마하 십의 질량 충격 종말탄, 대한민국의 현무 오 초고위력 탄도미사일입니다. 현무 오는 단 한 발로 지하 백 미터 벙커를 관통할 수 있습니다.
돌발 이슈 이슈.
대량 응징 보복용 탄도미사일 현무 오는 정확한 한 점을 찍는 pinpoint 물리력으로 지하를 관통하는 비핵 전략무기입니다. 탄두 중량을 줄이면 사거리는 오천 킬로미터, 즉 동북아 전역이 사정권입니다. 해외 군사 매체들은 이 미사일을 불곰국의 초중량급 핵미사일 사르마트 사탄투의 악명을 따서 아시아의 미니 사탄이라 부릅니다. 사르마트 사탄투는 초중량급 핵탄두를 싣는 괴물 아이씨비엠입니다. 핵탄두급으로 충격적이었다는 거죠. 하지만 핵탄두는 쏘고 나면 뒤가 없습니다. 대한민국은 핵 대신 운동 에너지로 같은 전쟁 억제력을 구현했습니다. 지하 백 미터 벙커를 무너뜨리는 단 한 발, 아시아의 미니 사탄이라 불리는 괴물, 힘의 균형을 다시 쓰는 단 한 발. 그 한 발은 마치 신의 지팡이, 하늘에서 떨어지는 물리적 심판입니다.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이십일 세기형 전쟁 억제력의 상징, 현무 오입니다.